네, 처음 보시는 분들, 네, 삼국통일 대륙을 꿈꾸며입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그 당시에 이제 천년의 신화나 임진록 많이 기억을 하셔도 삼국통일 대륙을 꿈꾸며는 네, 기억을 많이 못 하실 겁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하신 분도 없을 거고요.
곡식이 부족합니다.
근데 게임 잡지나 나름 그 대회도 한번 열었었거든요. 옛날에 뭐 한복 입고 대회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한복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약간 좀 삼국시대 옷 입고 대회를 했던 걸로 제 기억엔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게임넷은 좀 뭔가 그 스타크래프트 과거 그 녹화 자료만 올리지 말고 옛날에 재밌는 전략 시뮬레이션 대회도 굉장히 많았는데 왜 그건 안 올리는지 나 이해가 안 돼요 도대체.
창고가 필요합니다. 창고가 필요합니다.
뭐 스타크래프트 조회수 잘 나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보면 온게임넷도 약간 좀 게임 박물관 같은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창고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개같이 망하죠. 스타크래프트만 올리다가.
철이 부족합니다.
좀 다양성을 좀 시도를 했었어야 했습니다. 실패를 하더라도. 뭐 그 당시 말로는 뭐 광고가 안 들어오고 뭐 시청률이 안 나오니까 바로바로 폐기를 하-, 했다고 해도 스타크래프트에만 몰빵할 게 아니었습니다. 확실히 솔직히 말하면. 물론 뭐 그때 어려움이 있었겠죠.
곡식이 부족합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여기에 그 티몬과 품바 성우도 있습니다. 워크 쓰리 안 올라오잖아요.
건물을 지을 수 없는 장소입니다.
이거는 십자가 형태의 맵인가? 어, 개활지 맵이네.
이 종족은 진짜 일꾼이 배로 필요한 게임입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타워 짓는데 철광석도 필요하네요. 예, 지금 야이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대방. 이게 shift 키가 없습니다. 매크로 키가 없어요. 네, 매크로 키가 없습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이런 거 확인했네요.
적의 공격입니다.
아, 좀 후반 유닛도 좀 보여드리고 해야 되는데, 예, 이번 경기 좀 재밌게 좀 해보겠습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창고가 필요합니다.
어, 뒷마당도 있어? 씨. 아니, 맵이 왜 이래. 맵이 좀 나사가 빠졌네요. 좀 노는 일꾼들도 있고요.
창고가 필요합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일만 주시라고요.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예, 고저 일만 주시라고요. 예, 날래가지요. 일만 주시라고요. 열렬히 하겠습니다.
창고가 필요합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예. 열렬히 하겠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예. 날래가지요. 날래 날래 일어나요.
창고가 필요합니다.
다 지었습니다.
창고가 필요합니다.
화공차가 굉장히 세더라고요.
다 지었습니다.
참 이 게임 자원 걱정은 없는 게임입니다. 확실히.
일만 주시라고요. 열렬히 하겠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다 지었습니다. 다 지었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일만 주시라고요.
곡식이 부족합니다.
고저 일만 주시라고요. 부르심을 일만 주시라고요. 예.
곡식이 금방 부족해져 버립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살려두지 않겠습니다. 제대로 가라. 땡내주겠습니다. 고저 일만 주시라고요.
적의 공격입니다.
예. 고저 일만 주시라고요. 열렬히 하겠습니다. 날래 날래 일어나요. 지금 갑니다. 예, 예, 날래 날래 일어나요. 열렬히 하겠습니다. 지금 갑니다. 다 지었습니다.
와, 인공지능 진짜 멍청해가지고
적의 공격입니다.
컨트롤 좀 잘해줘야 됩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집결이 잘 안 돼요. <laughs> 아, 정말 게임 진짜 오지네. 길찾기 인공지능이 조금 좀 성능이 좀 떨어집니다. 안 걸릴 것 같아?
열렬히 하겠습니다. 예. 열렬히 하겠습니다. 고저 일만 주시라고요. 고저 일만 주시라고요. 예.
철이 부족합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아, 철이 부족하네.
열렬히 하겠습니다.
건물을 지을 수 없는 장소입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예, 열렬히 하겠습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지금 갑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일만 주시라고요.
적의 공격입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이게 게임이 상당히 좀 역동적이긴 합니다, 확실히. 음, 터지는 것도 그렇고 이런 좀 이펙트 사운드도 그렇고.
적의 공격입니다.
진짜 타워 전망 게임이네.
적의 공격입니다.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이제 올 것 같거든요, 느낌이.
신고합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신고합니다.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엽사.
철이 부족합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어, 철이 부족하네요.
지금 갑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부르심을 받고 왔습니다. 다 지었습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입니다.
찾으셨습니까? 부르심을 받고 왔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켜주시고 뜻이라면
곡식이 부족합니다.
찾으셨습니까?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내게 맡기시오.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사냥감이 있습니까? 곡식이 부족합니다.
일꾼이 부족하네요.
곡식이 부족합니다.
그러니까 이 고구려의 문제가 이거라니까요.
곡식이 부족합니다. 건물을 지을 수 없는 장소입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곡식이 부족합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아, 철이 부족해.
찾으셨습니까? 창고가 필요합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열렬히 하겠습니다. 예, 열렬히 하겠습니다. 예. 예, 날래가 날래 날래 일하러 가자.
사냥감이 있습니까?
명을 따르겠습니다.
사냥감이 있습니까? 말씀박치기나 한번 해보지.
다 지었습니다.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하가시요. 다 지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게 맡겨주시오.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자, 과연 이걸 뚫어낼 수 있을까요? 다섯 부대 지금 들어갔거든요. 여섯 부대.
내게 맡겨주시오.
여섯 부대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를 끝마쳤습니다.
잘 펼쳐서.
사냥감이 있습니까?
자,
건물을 지을 수 없는
아! 주작 떴네요.
적의 공격이
일단 한번 뚫어보겠습니다. 가운데 주작 떴는데 이게 주작이거든요. 졸라 세긴 하네요. 하지만 난 물량으로 밀어붙인다. 네, 주작 없앴고요. 내가 이긴 것 같은데? 달달해줘. 주작 오지게 모았나요? 좀 빼줄까요? 아유, 주작이 또 있네요. 예. 주작이 있습니다. 주작. 몸빵 오지네.
사냥감이 있습니까?
일단 나도 한번 현무 한번 뽑아볼게요. 아니, 도설부를 뽑았는데 왜... 아, 봉궁이 터져가지고 그런구나. 나가셨네. 네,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났네요. 수고하셨습니다.